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 산성역 포레스티아 아파트 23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2023 타경 62224번입니다. 감정가는 9억 1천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8억 8천만 원, 대지권 9평형에 전용면적 18평형, 분양면적은 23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6억 3,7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6,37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2월 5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 산성역 포레스티아 아파트 경매물건은 8호선 산성역 480m 생활권으로 성남 북 초등학교 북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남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 산성역 포레스티아 매물은 133동 21층으로 대지권 9.4평형에 전용면적 18평형, 분양면적은 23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9월 기준으로 9억 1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6억 3,700만 원 최저가로 오늘 2024년 2월 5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20%인 6,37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 아파트 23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8억 8천만 원, 하위평가는 8억 5천만 원, 상위평가는 9억 원입니다. 전세가는 4억 8,500만 원에서 5억 2,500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산업개발과 롯데건설 등이 공동 시공하여 2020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39개 동에 4,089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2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8층 중 21층 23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21년 4월 13일에 설정된 광주지구 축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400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5억 5천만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9억 5,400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5억 5천만 원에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성남시 수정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성남시 수정구 산성역 포레스티아 아파트 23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3년 9월에 23층과 10층이 9억 원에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산성역 포레스티아 아파트 23평형의 매물호가는 133동 남동향 고층이 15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성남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성남시 수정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4%, 매각률 29%에 경쟁률은 8.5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성남시 수정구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 산성역 포레스티아 아파트 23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